친구들 안녕! 2014년부터 시행된 도로명 주소에 대해 알고 있나요? 도로명 주소는 지역 곳곳의 도로에 이름을 붙여 그 도로를 따라 건물의 체계적인 번호를 부여해 보다 정확한 위치 안내가 가능해진 주소 표기 방식을 말해요. 행정구역, 도로명, 건물번호, 상세 주소로 구성이 됩니다. 도로는 그 너비에 따라 도로폭이 대로 40m 이상이거나 왕복 8차로 이상인 도로, 로 12m 이상 40m 미만이거나 2차로 이상 8차로 미만인 도로, 길, 대로와 로에 해당하지 않는 기타의 도로로 구분해 도로명의 끝글자를 사용해요. 이렇게 생긴 도로명판은 도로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기준으로 한쪽 방향용 좌우 번호의 중간 지점인 양방향용 현재 위치에서 끝 지점을 안내하는 앞쪽 방향에 있고, 건물의 번호를 서쪽에서 동쪽, 남쪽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도록 표기해요. 최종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건물 번호도 기재가 돼 있어야겠죠? 건물 번호판이란 도로명이 부여된 도로의 시작점에서 20m 간격으로 왼쪽 건물에 홀수, 오른쪽 건물에는 짝수를 부여해 주출입구에 건물의 주소를 표시한 안내시설입니다. 우리는 건물 번호판의 모양만으로도 쉽게 용도를 알 수 있어요. 일반용은 집 모양으로 주택, 상가 등을 상징하고, 관공서용은 원판 모양으로 주민센터, 경찰서, 학교 등 건물에서 확인할 수 있고, 문화재, 관광지용은 식빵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외에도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자율형 건물 번호판을 제작해 시군청에 신청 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은 우리 학교 도로명 주소를 알고 있나요? 예를 들어 충청남도 사랑시 행복동 마음로 1, 2라면 여기서 마음로는 2차로 이상 8차로 미만인 도로에 해당하고, 마음로의 시작점에서 120m 떨어진 건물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죠. 그럼 건물이 없는 곳은 어떻게 찾아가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건물이 없는 도로변, 공터는 가로등이나 전신주의 위치를 표시해요. 도로 구간을 20m 간격으로 나누어 왼쪽은 홀수, 오른쪽은 짝수로 기초번호를 부여해 기초번호를 이용해 나의 위치를 찾을 수 있어요. 또한 건물 이외에 다중이 이용하는 시설물에 도로명과 시설 유형, 사물번호를 부여해 위치를 특정하는 사물 주소판이 있어요.
이렇게 버스 정류장, 인명구조함 등 23종의 다중이용시설에도 체계적인 사물 주소가 부여되니 위급 상황 발생 시 사물 주소를 통해 내 위치를 알릴 수 있죠. 도로명 주소 활용법이 확산되면 더 편리한 일상을 즐길 수 있어요. 이 밖에도 도로가 없는 산, 해안 등에는 국토를 10m 곱하기 10m 격자로 나누어 격자마다 국가지점 번호를 부여해 도로가 없는 곳에서도 위치를 알 수 있는 국가지점 번호판이 있어요. 산에서 길을 잃거나 부상을 당했을 때 119의 국가지점 번호판을 이용해 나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릴 수 있죠. 친구들, 이렇게 실생활에 이로운 도로명 주소 조금은 이해가 되셨나요? 도로명 주소 퀴즈! 오늘 배워본 도로명판, 건물번호판, 기초번호판, 사물주소판, 국가지점 번호판을 통틀어서 주소정보시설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낯선 곳에서 길을 잃었을 때 주변에서 먼저 확인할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주소정보시설. 알면 알수록 더 편리하고 똑똑한 세상. 지금부터 함께 사용해봐요.